안녕하세요, 지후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유튜브를 진짜 열심히 해보려고 촬영하는 건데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갓생살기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지금 제 사무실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건대입구역에서 댄스 연습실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이 얘기도 이제 할 거고, 제가 맨날 말만 하고 열심히 제대로 뭔가를 안 한단 말이죠. 항상 하기만 해놓고 끝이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해보려고 이렇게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꼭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함께 적으면서 영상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일단 이 드로우앤드류님의 다이어리랑 이 떡 메모지 있는 거를 같이 구매를 해서 플래너를 사용하고 있고요. 보시면 첫 장에 이렇게 드로우에서 제 이름을 적어놨고요. 이천이십삼 플래너. 이렇게 목표 적는 거랑 달마다 목표 적는 거, 주마다 목표 적은 다음에 데일리 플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여기 이렇게 확언이 이루어져 있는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하와이 대저택님의 그 영상을 진짜 자주 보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확언들을 이렇게 적, 적어놨습니다. 나는 매일 부단히 노력한다. 나는 매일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 이렇게 적어놨고요. 이렇게 캘린더 있고, 이런 이벤트. 저는 이렇게 떡 메모지 사용해가지고 매일매일 to-do list 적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맨 뒷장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저의 목표들을 적어보겠습니다. 여기에 큰 목표를 적고 그 다음에 작은 액션들을 옆에 적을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유튜브 활동을 진짜 열심히 하고 싶어요. 최대 월 두 개에서 세 개씩은 꼭 올리고 싶거든요. 커버 댄스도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저를 커버 댄스 영상으로 유입을 아마 많이 하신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직도 아이브의 러브 다이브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에는 더 커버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스타그램도 지금은 팔로워가 삼천 분 정도 계시는데 일만? 물론 유튜브도 지금 천 이백구십 분 정도 계시는데 이것도 유튜브 활동도 구독자 일만 달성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되게 패션에도 진짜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옛날부터 쇼핑몰을 운영을 했었고 실제로 오프라인 샵에서도 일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 패션은 정말 놓치고 싶지 않아요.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쇼핑몰 홍보도 할 겸 커버 댄스를 같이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패션 정보 공유 이런 거는 릴스나 아니면 협찬건의 의상들을 조금 더 신경을 쓰고 많이 핀터레스트를 참고해서, 어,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돈을 모으고 싶어요. 지금은 사실 연습실을 운영을 하면서 투잡을 뛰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작년에는 어, 오프라인 샵 가게에서 일도 했었고 지금도 물론 피팅 일은 하고 있어요. 거기에 제가 지금 요즘 영상 편집을 너무 재미를 붙여서 어, 외주 작업도 많이 받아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곳저곳 이력서를 넣어서 프리랜서로 고정적인 수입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월 최대 못해도 수입의 반 적금 들기. 저는 어쨌든 이 연습실을 운영을 하면서 프리랜서로 수업도 하고 더 다양한 일을 할 계획입니다. 그것은 꼭 유튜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어 공부 놓치지 않기. 제가 이십이 년도에 춤을 배우러 엘에이에 혼자 이 개월 반 동안 다녀왔는데요. 거기를 다녀와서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삶이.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랭귀지 큐브 학원을 다녔거든요. 거기는 일 대일로 이제 원어민분이나 아니면 한인 이제 유학생분들이랑 같이 수업을 하는 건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아서 진짜 재밌게 영어를 배웠는데 이제 연습실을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가는 횟수도 줄어들고 횟수도 얼마 안 남은 상태여가지고 다시 재등록을 못해서 지금 한 거의 육 개월 동안은 영어를 손에 놓고 있었는데 제가 꼭 하고 싶은 그 유튜브 컨텐츠 중에 하나가 영어로 브이로그를 찍는 거였거든요. 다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를 꼭 놓치지 않고 하루에 한 시간씩이라도 투자를 해서 꼭 영어 공부를 다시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댓걸플레이스 연습실 순수익을 늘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댓걸플을 이십삼 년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약 육 개월이 지난 시점인데요. 초반보다 많이 수요가 작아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댓걸프를 살리기 위해 매일매일 릴스도 올리고 커버 댄스도 더 많이 올리고 이 좋은 공간을 여러분들이 더 많이 사용하실 수 있게끔 진짜 최대한 노력을 해서 유입을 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정적인 수입을 위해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물론 댄스 강사로 생활을 오래 했지만 그 사이에 쇼핑몰도 운영을 해봤고 그 다음 유튜브도 브이로그도 한 오 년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숨겨져 있거든요. 요즘은 또 유튜브 편집이 너무 재밌고 하고 싶어가지고 이곳저곳 여러 군데에 이력서를 지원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은 외주 작업을 한 작업이 없어서 제 영상이 어쨌든 포트폴리오로 사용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제 영상으로 조금 더 디벨롭을 시켜서 여러 군데에 지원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댓걸 챌린지 커뮤니티 활성화. 사실 제가 댓걸 플레이스라는 연습실을 이름을 만든 이유도 그렇고 댓걸이라는 그 외국 유튜버분들에게 유행하는 그런 챌린지가 있거든요. 이거를 직역을 하자면 건강한 삶을 사는 여성, 자기의 성취 목표를 위해 건강하게 삶을 사는 여성을 댓걸이라고 하는데 그런 뜻에서 제가 따온 댓걸 플레이스도 있고 제가 실제로 한 삼 년? 이 년? 이 년 정도 전부터 미라클 모닝을 꾸준히는 안 해왔지만 중간중간에 물론 쉬었지만 미라클 모닝도 하면서 감사일기도 쓰고 하면서 진짜 삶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 댓걸 챌린지 커뮤니티를 만들 예정이에요. 그거는 지금 거의 준비가 다 끝나가가지고 같이 하실 분들을 모집을 할 예정이거든요. 같이 만나서 활동도 하고 시너지도 얻고 그런 커뮤니티 사업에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 댓걸 챌린지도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건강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술을 줄여야 합니다. 솔직히 금주는 못하겠고요. 줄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술을 줄이고 싶어요. 반주도 자주 하고 술을 어쨌든 마시는 거를 차근차근 줄여가면서 제 건강을 되찾으려고 합니다. 제가 이 목표들을 이루기 위해 어떻게 지내는지 유튜브에 꼭 계속해서 기록을 할 테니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브이로그로 다시 찾아뵐게요.